안녕하세요. 착한 고구마에서 고구마가 왔어요. 그런데 <laughs> 두 박스가 보이죠? 저는 5kg짜리 두 박스 왔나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찾아왔는데 그게 아니라 딱 10kg씩 붙어 있어요. 10kg. 박스가 작길래 저는 5kg짜리 박스 두 개 왔나 생각했거든요. 그리고 그날 공고하실 때, 세일하실 때, 공고하실 때 5kg짜리가 좋다고 그러셔서 저는 5kg짜리 두 개를 이렇게 보내셨나 했더니 또 알고 봤더니 저희는 10kg 하나 시켰는데 두 개가 왔어요. 하나는 저희가 원하는 길쭉이가 왔고요. 한 개, 뭐 한두 개 깨졌고 길쭉이가 왔고 이 추운 날 잘 왔어요. 그런데 또 한 개는 자잘한 고구마들이 들어있어요. 한 박스에는. 그래서 어쨌든 두 박스가 와서 사장님께 전화를 드렸더니 뭐 그냥 먹으라고 그러시는데 그냥 이렇게 농사지어서 보내신 걸 어떻게 또 그냥 먹어요. 잘못은 됐지만 저희가 원하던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일단 요거는 좀 자잘한 거 같아요. 근데 요런 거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는 있는데 저희는 또 저희가 원하는 건 또 아니기도 해요. 어쨌든 제가 그 세일 안 하는 가격, 저희 가격에서 반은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다 드렸으면 좋겠지만 또 그러네요. <laughs> 이럴 때 제일 곤란해요. 사장님께서는 그냥 먹으라고 계속 그러시는데 이건 좀 자잘해요. 고구마들은 좀 자잘하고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택배가 잘못됐대요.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냥 두 개를 보내셨다고 그대로 보내셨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일단 먹고 반 가격이라도 내고 먹겠습니다. 또 다 드리긴 그렇고 아무튼 그래요. 저희가 회사에서 직장 동료들이랑 같이 나눠 먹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원하는 고구마 그리고 이제 원하지 않는 고구마는 이렇게 왔습니다. <laughs> 자잘하게. 근데 귀엽고 이뻐요. 에이, 어떡해요 또 할 수 없네. 제발 택배 사고들 좀 안 났으면 좋겠는데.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.